안녕하세요.
아, 예, 유재력입니다.
<laughs> 예.
내가 어디를 봐야 되나, 이걸.
아, 저, 전혀 저 보시면 돼요.
아, 아, 그래.
어쨌든 임성재 티비에 한 일 년을 제가 공을 들여서 한번 좀 출연해 주세요 라고 부탁을 드렸고 영상 촬영을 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임 사장이 내가 알기로는 그 유튜브에 많은 그 카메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많은 지식을 갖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어, 나이도 별로 안 먹은 사람이 와서 <laughs> 임 사장하고 대화한다는 게 어, 조금 쑥스러우기도 하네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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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유, 아닙니다.
예,
<laughs> 이제 간단하게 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뭐 선생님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테니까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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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나는 어, 내가 이제 언론계 시작한 건 육십 년도에 신문사를 시작해서 그때부터 언론계에 한 십사 년 있었고, 그 이후로는 광고사진 계통 아니면 내 다큐멘터리 작품 활동을 해왔는데, 그 이전에는 어, 고등학교, 대학교에서 난 대학교 고- 어, 도 어, 카메라 만지다가 밤새고 그 이튿날 서울공대 시험을 보다가 떨어진 경험도 있고, 카메라가 내 인생에 에, 많은 그 변화를 갖고 왔는데, 그 점수가 아, 실력이 부족해서 떨어진 거를 카메라 핑계 대고 떨어졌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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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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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카메라가 안 좋아서요?
<laughs> 그 고장난 카메라를 밤새도록 고치느라고.
예.
근데 하여간 아, 내가 뭐 그동안 사진을 어, 뭐 이리저리 육십 년 넘게 육십오 년 동안 만진 거였는데, 그동안에 나 인생에 가장 그 영향을 줬던 카메라가 어, 뭐라 그럴까, 라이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예.
왜 그러냐면 기술보다도 기술은 약하고 그걸 떠나서 뭔가 꿈의 카메라를 만지는 게 사진하는 사람들의 그 이상이었으니까.
음. 예. 예. 네. 그러면 실례지만 최초로 이 라이카 카메라를 만진 연수가 어떻게 되세요?
아, 그거는 이제 내가 카메라를 어, 이제 라이카를 쓰기 시작한 게 천구백육십 년도에 신문사를 취직을 하는데, 그게 사일구가 난 곧 직후 며칠 후에 어, 어, 취직을 했는데, 그때 내가 쓰던 카메라가 라이카 쓰리라는 거야.
네. 아, 사일구일요? 예. 예. 라이카 쓰리요?
예, 라이카 쓰리는 아, 까만 바디에 오백분의 일밖에 없고, 그게 슬로우 셔터가 아마 투에다가 슬로우 셔터를 붙인 걸 쓰리라고 그랬을 거예요.
예. 예.
근데 그게 바르나 카메라지.
바르낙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laughs> 예.
그, 아, 나는 역시 카메라는 바르라.
아, 저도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카메라예요.
아, 그, <laughs> 어, 그리고 이 쥐는 맛이, 이 라이카의 특징이 쥐는 맛인데, 어, 그래서 그 까만 카메라를 들고, 아, 이제 낮에는 취재하고 저녁 때는 어, 명동 거리를 뒤, 어, 돌면서 이제 술을 맨날 마시는 거야.
예. 음. 예.
그러니까 아, 어, 막걸리를 마시면서 그날의 이야기를 하고, 그때 신문사 기자들이 봉급이 약했어요.
예. 예. 음.
아, 그렇지만 내가 라이카를 갖고 있었던 거는 뭐, 어, 신문사 봉급으로는 도저히 못 사는 카메라였었고, 근데 쓰리, 라이카 쓰리라는 건 까만 에나멜인데 그때만 하더라도 라이카 쓰리에프가 주를 이뤘고, 천구백육십 년이면 벌써 엠쓰리가 나와서 엠쓰리를 목에 걸고 다니면 집 두 채 값 정도 되는 건데, 시골집 얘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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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서울집이 아니고.
서울집이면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아, 그거는 그때 돈은 내, 그, 지금 기억하기 힘든데, 라이카 엠쓰리를 가졌다는 거는 어, 도저히 그 웬만한 사람은 타지도 못해 보는 그런 거죠.
예. 네. 음. 육십 년대는요?
어, 육십 년대 초에. 왜냐하면 오십오 년도에, 오십사 년도에 나와서 오십오 년도서부터 한국의 시장에 나오긴 했는데, 엠쓰리를 가졌다.
예.
그런 이제, 어, 상상의 카메라였었지. 그리고 쓰리에프만 가져도 굉장한 거고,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제 신문사 취직을 해서 쓰리에다가 아, 다른 큰 신문사, 나는 이제 조그만 신문사에서부터 시작했는데, 큰 신문사에서는 쓰리에프에다 삼십오 밀리미터 즈마론을 주로 썼어요.
네. 예. 음.
아니면 엘마 삼십오 밀리미터 그걸 주로 썼고.
음. 예.
근데 어느 날 그 이제 아, 무슨 사건이 생기면 라이카 삼십오 밀리미터로 하니까 거리가 일정해요. 고, 어, 거리가 일정해서 쫙 들고 뭐 여러 사람 카메라맨들이 이제 앞뒤에 이렇게 해서 서로 피해를 안 주는 범위 내에서 찍으려고 그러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신출내기 친구인데, 그러니까 뒤에 있는 사람이 도저히 찍을 수가 없으니까 어, 어, 그게 마침 악수하는 장면인데, 악수하는 장면인데 그 순간 놓치면 안 되니까 뒤에 있는 선배가 그 카메라를 들고 있다가 앞에 뭐 가리니까 그 라이카 귀퉁으로 머리를 콱 쳤지.
그렇죠. 예. 가, 가, 걸리, 걸리죠. 예. 네. 네. 예. 네. 아, 머리를 때렸어.
그러니까 어 하는 사이에 이 사람은 벌써 찍었고, 미안해 <laughs> 내가 때려서.
예. 아.
근데 그 사람이 왜 앞에 있을 수 있느냐?
예. 예.
그거는 이십팔 밀리미터.
음.
그때 흔하지 않은 건데 이십팔 밀리미터, 아, 아, 스마론이 아니고 그때 헥톨일 거야 아마.
주말에. 아, 헥토르.
내가 알기로는 헥톨이었는데, 헥톨로 어, 삼십오 밀리미터를 신출내기니까 삼십오 밀리미터 앵글로 못 잡으니까 앞에 가서 이십팔 밀리미터 갖고 앞에 가서 찍다 보니까 이제 <laughs> 선배한테 뒤통수 맞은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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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게 그런 일화가 있지만, 하여간 나는 쓰리인데 그때 나는 내가 쓴 게, 아, 삼십오 밀리미터 그것도 못 갖고 올림파스 사십 밀리미터 수이코, 아, 수이코 사십 밀리미터.
예. 주이코. 예.
지금 아마 구하려면 힘들 거예요. 이 점 팔짜리 돈 좀 나갈 거예요.
예.
근데 그 렌즈가 상당히 좋았어요. 근데 아, 사일구에 이제 최인규라는 사람이 내무장관 하면서 그 누가, 아, 그 이제 총을, 소총을 쓰게 했느냐 그런 것 때문에 재판을 받지.
음. 예. 예.
최인규 재판인데.
그때도 내가 사십 밀리미터를 들고 다니면서 찍었고, 뭐 그때 증권 파동이니 뭐 별게 많았어요.
음.
그거 다 라이카 쓰리에다가 사십 밀리미터 올림파스를 하고 다녔지.
예. 아.
어, 꽤 오래 가고, 어, 나중에 쭈그러져서 팔리니까, 아, 그것도 제가 그걸 못 받았지만 그래도 그 일, 이 년 동안, 그 이후에 일 년 동안 그 렌즈파인더 고장 없이 잘 쓸 수 있었던 게 라이카예요.
음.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쓰면서 가다가, 아, 라이카를 그 다음에 쓴 거는, 아, 몇 년 후에 동아일보를 취직을 해요.
동아일보요?
아, 동아일보. 이제 그때는 신문사로 뭐 동아일보면, 어, 무슨 뭐 고등고시, 한국은행 시험, 뭐 동아일보 시험, 이게 삼 대 시험으로 해도, 아, 그 육십 년대인지 내가 동아일보 들은 게 육십육 년인가 그럴 거예요.
예. 아, 육십 년대예요? 아.
어, 그 이전에 주부생활 했다가, 주부생활에서 내가 후지카 프렉셀이는 조금, 에, 그러니까 삼십오 밀리미터를 잡지니까 쓰질 못하고, 칼라 사진이다 그런 건 그전에는 스캐닝 그 기술 때문에 그 중형 이상을 써야 표지도 찍을 수 있고 화보를 찍을 수 있어요.
예.
어.
아, 그래서 이제 후지카 플렉스 쓰셨던 거예요?
어, 후지카 프렉스인데 지금 있으면 그 굉장히 귀중품이에요. 후지카 프렉스는 그, 어, 보, 본 사람도 드물 정도인데, 그걸 갖고 주부 생활을 몇 년을 찍다가, 아, 여성 동화가 창간하면서 글로, 어, 가게 되고, 거기서는 주로 이제 대형 카메라를 쓰지만, 카메라는 이 흑, black and white, 흑백을 찍는 카메라는 회사에서 배당을 줘요.
예. 네. 음. 네. 네.
어, 회사에서 주는 카메라인데, 그거는 뭐 화, 어, 내가 찍었던 게 여성, 어, 그러니까 여성 동화도 있고 신동화도 있고, 그게 신동화는 흑백 다큐멘터리니까 이제 그, 그 배당 나온 카메라를 쓰는데, 그 배당 나온 카메라가 뭐냐?
어. 네. 음.
라이카 엠쓰리에, 내가 갈망하던 엠쓰리에, 아, 이런 안경 달린, 근데 이건 스마론이고 그 렌즈는 스미크론 팔 미터짜리 이게 달렸어요.
음. 네. 육분 팔 매.
그러니까, 아,
예, 예. 삼십오 밀리미터 일 세대 렌즈죠.
아, 삼십분의 일 세대에 안경 쓴 거.
예. 음.
그거는 그걸 갖고 m3 미고 다니니까 이건 뭐 엄청난 거죠.
예.
그리고 또 한 대를 주는 게 망원 백오 밀리미터에 니콘 F를 줘요.
네. 백오 밀리미터 니콘 F에.
예. 예. 그러니까 두 대가, 아, 회사에서 주는 그 붙박이 저거야.
아.
그러니까 기자, 어, 동아일보 사진 기자가 됐으면 엠쓰리에 삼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니콘 F에 백오 밀리미터 이 점 오짜리.
음. 네. 이야. 그러면은 지금 이제 엠쓰리가 한 뭐 한 바디가 한 이백에서 한 삼백 사이 정도 되고 그리고 이제 안경 달린 육군 팔메가 지금 한 삼백오십에서 한 사백 정도 되거든요.
음. 음, 음. 음,
없는 게 한 육백에서 왔다 갔다 하고.
음.
그러면 그때 가치의 엠쓰리의 바디와 렌즈의 그 가치가 어느 정도 돼요?
아, 지금 그때 봉급을 내가 생각은 안 나는데 m3 가격이 아마 일 년치 봉급은 될 거예요.
음. 예. 일 년치 봉급.
어, 왜냐면 동아일보 봉급은 웬만한 일 등 기업체, 지금 그러면 그, 그거에, 어, 삼성 그 정도 봉급을 같이 받을 정도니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삼성, 삼성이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생각하면 지금 보통 회사원들 좀 대기업, 좀 소위 잘 나가는 대기업 분들이 한, 그치, 일억, 일억.
음, 천만 원 넘는 거지. 그러니까 어, 일억은 안 되더라도 그 지금 배로 따지면 몇천 원 되는 거지.
예. 아, 아,
지금 저걸로 따지면. 근데 아, 그때 이제 엠쓰리에 그런 걸, 음. 니콘 F는 좀 쌌어요. 그래서, 어, 니, 엠쓰리는 그 반환기가 내가 이거 쓰다가 이제 그, 어, 단가 계산으로 하면 라이카는 육 년인가 그렇고 니콘 F는 삼 년이야.
예. 네. 예. 음.
그럼 그 다음에는 반납하고 새 거를 받을 수가 있어.
아.
근데 몇 년 있다 보니까 엠포를 다 갖자. 그 회사에서 엠포로 바꾸는 거예요.
엠포를, 예.
근데 무슨 일이 생겼냐면 회사 안에 엠포를 놔뒀는데 이게 없어져 버렸어요.
예. 네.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없어져, 없어졌어요?
거기다가 어, 스미크론, 어, 스미럭스 일 점 사까지 이걸 내가 이제 회사에다 물어내야 돼.
예. 아.
근데 회사 봉급에서 물어낼 수밖에 없으니까 회사 봉급의 반인가를 내가 몇 년을 갚았어요.
네.
집 생활은 해야 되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생활은 해야 되고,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그건 봐주고, 그 대신에 반을, 아, 카메라, 카메라.
네.
근데 내가 평생 빚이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
<laughs>
<laughs> 어, 그래서 그 라이카의 추억이 그래요.
예. 음.
그리고 이제 동아일보 나오고 내가 중앙일보 갔을 때도 라이카가 네.
네.
있었고, 그거는 이제 거기는 배당인 거보다는 이제 어, 조금 이제 그 중형 카메라를 많이 쓰고 그러면서 써요.
음. 음.
그리고 라이카는 아, 이제 변해. 내가 알기로는 엠 파이브라는 게 나오면서 내한테 매력도 없어지고 엠포는 매력 있는 카메라 있었고.
네.
근데
그렇죠. M, 엠쓰리와 엠포의 차이는 삼십오 밀리미터가 지원하냐 안 하냐 그 차이잖아요.
어, 이제 엠쓰리가 고가니까 엠투가 렌즈 파인더를 좀 변형시켜서 삼십오 밀리미터를 쓸 수 있게 하고, 엠투는 자동 넘버링, 어, 그 몇 장 찍었느냐가 엠투는 자동으로 안 돼 있지.
네. 음. 네. 그렇죠.
근데 엠포는 엠투의 장점, 엠쓰리의 장점에다가 어, 한 가지 더해서 뒤에 rewind knob을 어, 이거 돌게 돼 있지, 엠포가.
수동으로 돼 있죠.
어, 엠포, 어, 오케이.
예, 엠포 요거요. 네.
이런 건 다 같은데 엠쓰리나 이런 건 다 같고, 이것이 변형이 됐고, 요 남바 이것이 엠쓰리에 있던 거 그대로고, 그리고 엠투는 그 이제 수동으로 남바를 맞춰야 되고, 그 엠포는 어 우선 아이고 그 투박하게 됐던 게 까만 게 붙어서 모양도 좋고, 엠쓰리가 갖고 있는 것보다는 좀 세련된 디자인이고, 그런 그 대신에 배율은 어, 광각 쓰는 게 아니고 그 표준이나 백삼십오 밀리미터를 쓸 땐 엠포는 이 파인 그 배율이 작아서 불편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laughs> 네. 네. 음.
그래서 아버지가 엠포를 그, 그리고 신문사나 뭐 이런 계통은 망원보다는 망원은 어, 니콘 F 쪽으로 그 쓰는 게 나으니까.
광각을. 음. 네.
그래서 어, 이제 주로 광각 표준에서 광각은 엠쓰리 여기다 딱 들고 이 안경 낀 거 이거까지 끼워서 이렇게 하면 멋있어.
음. 네.
그래갖고 맨날 그게 이제 다큐도 찍고 뭐 그랬지.
예. 음.
그리고 그 엠포는 지나는데 내가 라이카를 라이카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면 이제 어디서 얘기를 했냐면 내가 말레이시아에 아, 있었는데 그 이전에 라이카는 뭐 엠파이브를 만져보니까 뭐 근데 비싸긴 엠파이브가 엄청 비쌌어요.
아. 네. 그렇죠.
아, 그리고 새로운 개념이다 그러고 뭐, 어, 좀 근데 엠파이브는 쥐어보니까 이 맛이 안 나는 거야.
네. 음.
일단 투박하고 무겁고 각이 진 거라.
크죠.
근데 라이카의 매력은 이렇게 지는 매력이 있는데 그건 각이 진 거라.
네. 네. 음.
그리고 또 광각 이십일 밀리미터를 못 쓰는 거라.
음.
거기 노출계가 막 앞에 있기 때문에 이십일 밀리미터는 이십일 밀리미터뿐 아니라 뭐 그 하여간 그 맨 렌즈가 그걸 쓸 초기형은 쓸 수 없어서 나, 나중에 아마 후기에 와서 쓸 수 있게 변형을 했던가 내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게 엠파이브에서 내가 알기로는 라이카가 엠파이브에서부터 시들기 시작하는 걸로.
다요. 네. 인기가 없었죠. 저도 뭐 이게 판매를 하다 보면 엠 파이브가 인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아, 그, 음. 글쎄.
예.
근데 뭐 노출계도 좀 괴상하게 돌아갔고, 그래서 아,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시대는 가고 내가 말레이시아에서 이십 년을 살게 됐는데, 아, 내가 그 나라의 관광청 일을 하게 돼서 돈이 좀 들어왔어.
예. 음.
그랬더니 어느 날 그 가게에 또 갔더니 엠식스가 있는데, 야, 엠식스.
M, M 뭐요? 식스.
어.
그러면 지금 연도가 언제쯤인 거예요? 구십 년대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그렇지. 그 이제 구십 년대 엠식스가 있는데 이건 좀 쓸만할 것 같다.
아, 예.
엠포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노출계가 있다. 아, 이거 좀. 그리고 엠파이브하고는 기능적으로 다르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렌즈가 이십일 밀리미터 삼 점 사 아, 슈퍼 앵그론인데, 야, 이, 어.
다르죠. 예. 슈퍼 엘마. 네, 슈퍼 아몰로. 네.
근데 그게 노출이 정확히는 맞지 않지? 아, 그걸 쓸 수 있다.
음.
그래갖고 그걸 이제 m4 까만 걸 먼저 샀어.
음.
근데 돈이 많이 생기니까 아, 하얀 거 나오는데 이거 이쁘잖아. 그, 그것도 하나 사자. 그 두 대는, 어, 두 개를 밀고 다니지.
실버요?
근데 어느 날, 야, 이거 collector item인데 이게 좋다.
네. 음.
그게 뭐냐니까 티타늄.
아, 티탄.
세 개를 갖고 그 나라, 그, 동남아에서 제일 높은 산 코타키나바루로 올라갔지.
코타키나바루가 산이었군요.
아, 아, 사천 고지.
아.
그때가 내가 오십 년 지난 뒤인데도, 어, 여기다 하나는, 어, 이십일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 구십 밀리미터, 예, 하다.
네. 예. 예. 구십 밀리미터. 예.
구십 밀리미터 테리, 에, 엘마리트 미고, 어, 그리고 한쪽에는 핫셀도 갖고,
테리엘마. 예. <laughs> 네.
그리고 올라가는데 도저히 안 돼. 그래서 이제, 어, 그걸 항상 그 가이드가, 어, 짐꾼 그 저, 어, 뭐냐 이렇게 가이드가 가니까 그 사람한테 다 맡겼어.
힘들어서요. 네. 네네네.
그 이제 줄 때마다 무게수가 올라가니까 돈은 더 줘야 돼.
그렇죠.
<laughs> 그리고 끝까지 올라가는데 라이카, 아, 라이카 그 엠식스에 삼십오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일 거야.
네.
삼십오 밀리미터를 하나 미고 그러고 가는데도 이게 무거운 거라.
음.
이 고지를 사천 고지를 올라가니까.
음.
그래서 그래도 그 고지 가서 라이카로다가 다 기록하고, 라이카가 갖는 특색이 있어요.
네. 음. 음.
깔끔해.
깔끔하죠.
아, 그리고, 어, 독일 사람의 특성인 그 흰색에 대한 밸런스가 독일 사람은 좋거든. 그래서 아그바 필름도 그렇지만 라이카 렌즈도 흰색 밸런스, 그 칼라로 찍을 때 그 흰색 밸런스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노란기가 끼질 않고 그 청색이 잘 살죠. 그 내가 그때 느낀 건 그래요. 요즘 와서 렌즈는 내가 모르겠고, 엠식스에 쓴 거는 스미럭스 구형 작은 거, 스미럭스 일 점 사짜리
구형 작은 거면은 이 세대 말씀하시는 거죠?
일 세대.
일 세대?
일 세대.
그 아예 없는 거요?
아이 없는 거지. 그 아이도 없고 일 세대인데 그 뒤에 에이에스, 어, 어, 아스페리칼 일 점 사가 삼십일 일 점 사가 나오는데, 아스페리칼은 어, 그때 비싸긴 엄청 비쌌는데 요즘같이 뭐, 어, 그렇게,
음. 네. 그렇죠. 그거 저기 플레임 들어가 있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아니, 이, 예, 아스페리칼이라고 정확히 써 있는 거.
네. 그러니까 플레임 다 있는 거.
예, 예, 예.
그게 이제 삼 세대. 예.
예, 근데 그거 있는 거는 좀 크고 아스페리칼이 들어가니까 비쌌어요.
예. 네. 음.
비싸서 그건 근데, 어, 좀 내가 생각하는 것도 너무 비싸.
그, 어, 그런데 나중에 라이카에서 어, 라이카 쓰는 사람을 아, 그 말레이시아는 그런 게 있어.
<laughs> 지금은 더 비싸요. <laughs> 네. 예.
일 년에 한 번씩 라이카 회사에서 라이카 쓰는 사람들을 많았고 어, 뭐 샷다 체크를 해줘.
예. 음.
카메라마다 샷다 체크를 해주고 그 어, 서로 점심을 먹으면서 이야기도 좀 나누고 뭐 그래요.
예. 네, 네. 네.
근데 에이에스피알이라는 게 나왔다.
음.
아, 그러니까 aspherical이 아니라 약자로 하고 요건 좀 싸다.
네. 음.
근데 모양은 거의 비등해.
예.
예. 그 앞에 렌즈가 안으로 그 오목까지 이렇게 들어간 렌즈인데,
그게 사 세대 렌즈 말씀하시는 거고, 예, 그게 이제 그 aspherical 렌즈가 이제 삼 세대 full name은 이 두 장이 들어간대요.
어, 어, 그건 난 세대는 몰랐네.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두 장이 들어가는 게 원체 잘 깨지기도 하고 이제 생산 단가도 너무 비싸고 그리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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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라인딩을 하면서 깨진대.
그리고 이제 어쨌든 너무 이제 힘드니까 이게 두 장을 한 장으로 만들어서 일단은 생산 단가도 좀 낮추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이제 더 많이 만들 수 있게끔 해서 이제 그 삼 세대를 한 이천 대 정도만 만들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사 세대로 넘어가는데 그 사 세대는 지금도 그렇게 인기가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음, 음, 아, 음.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엘이가 나오니까.
그, 그 얘기를 내가 이제 할게.
예.
아스페리인데 이제 그 라이카 사람이 이제 초청해 놓고 설명을 하는데 자기네들이 그 aspherical 만드는데 너무 이제 하자도 많이 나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냐 그러면 그 다 유리로 돼 있는데 aspherical 부분 그 부분은 몰딩을 했다는 거야.
음. 예. 예. 음. 네. 네. 음. 그렇죠.
아, 몰딩을 해서 그걸 플라스틱 몰딩을 했는데 그거는 일본 어느 회사 T 내가 얘기를 안 바뀔게요.
음. 음. 음.
그 회사의 기술인데 그거를 유리 앞에다가 아, 몰딩해서 붙인 거지.
예. 예. 몰딩을 하셨구나. 그럼 그게 잘 깨졌다는 얘기겠네요.
아니요, 그 이전 게 잘 깨졌지.
그 이전, 아, 그 이전 게 잘 깨지니 그냥 그렇게 했구나.
아, 잘 깨지고 예, 어, 그렇게 해서 aspherical 에, 교정을 한 거야.
아, 음,
그러니까 먼저 거나 이거나가 절대적으로 수치상으로 어떤 게 낫다고 할 수 없을 정도다 이거지.
음,
그래서 그 라이카에서 그, 그 렌즈를 만들면서 에이에스피알로 지금도 뭐 에이에스피알로 많이 하지. 물론 어, 지금 그, 그 물론 aspherical인데 유리가 아니라 몰딩을 해서 한 거지.
몰드다. 아, 몰드 글라스다.
예, 예, 그런 그 글라스가 아니고 그건 플라스틱을 붙였다고 정확히 그 라이카 사람이 얘기를 했어.
예. 아, 몰드 글라스다.
어, 유리 위에 aspherical이 될 수 있는 그 플라스틱을 붙였다.
예.
이제 나한테 그렇게 예, 그렇게 들었다고.
음.